자, 상용로그 부분 십팔 번부터 풀이해 볼게. 자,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A를 먼저 살펴보자. 지금 진수 부분이 네 자릿수기 때문에 지표는 얼마가 되지? 그렇지, 삼이 되지. 그래서 A는 삼 점 얼마 얼마가 될 거야. 그런데 육십칠 점 일과 어때? 육천칠백십은 숫자 배열이 같지? 그래서 소수 부분이 일치, 가수가 일치하기 때문에 영 점 팔이육칠이 될 거야. 그래서 A는 삼 점 팔이육칠로 구해줄 수 있고, 자, B를 구해보자. 로그 B가 이렇게 된대. 그러면 로그 B라는 부분의 지표 부분은 얼마가 될까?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 일 해주고 뒤에 플러스 일 해서 계산해주면 이 바 점 팔이육칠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지. 즉 가수 부분, 소수 부분이 어, 앞에 것과 일치하지. 그래서 B라는 것에 자, 바로 이 진수 부분, 진수 부분은 수 배열이 육, 칠, 일, 영으로 동일하겠지만 어, 지표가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에 영이 아닌 유효 숫자가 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따라서 B는 영 점 영육칠일이 될 거야. 따라서 A 더하기 B를 두 개를 더해주면 얼마가 되지? 삼 점 팔구삼팔이 된다. 자, 십구 번 문제 넘어가 볼게. 자, 십구 번 문제는 일단 로그 오십의 정수 부분을 n, 소수 부분을 알파라고 한대. 그러면 로그 오십이라고 하는 것을 n 플러스 알파 이렇게 두자라는 얘기지. 그리고 로그 오십이라고 하는 것은 또 로그에 오 곱하기 십이 되기 때문에 로그 오 더하기 일로 나타낼 수 있을 거야. 자, 이때 어, 소수 부분은 당연히 영 이상 일 미만인데 로그 오라고 하는 것이 뭐와 뭐 사이에 있지? 자, 차근차근 살펴보면 일하고 십 사이에 오가 올 거고 여기에 로그를 취해주면 영하고 일 사이에 로그 오가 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 따라서 이 로그 오는 알파가 된다라는 거지. 자, 써볼게. 알파는 로그 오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n은 자연히 얼마가 될까? N은 일이 되겠지. 자, n은 일이 돼. 알파는 로그 오가 될 거야. 그러면 지금 구하고자 하는 요 분수 부분을 볼게. 분수 부분은 어떻게 되느냐? N 자리에다가 일을 대입하고 알파 자리에 로그 오를 대입하고 십의 일 승 빼기 십의 로그 오 승이 될 거야. 자, 그런데 어, 앞에서 어떤 공식을 배웠냐면은 A의 로그 A의 B는 어떻게 된다고? 지수 로그 공식이었지. 로그 지수 공식. 해서 A에 없어지고 B가 된다 그랬지. 이게 기억이 안 나면은 어, 자, 이거 순서를 바꿔도 돼. 이렇게 십하고 오하고 자리 바꿔. 그럼 어떻게 되지? 오 로그 십에 십이 되겠지. 그래서 이 위에 게 없어지잖아. 일로. 그러니까 이 부분이 오가 되는 거야. 자, 다시 십 로그 오야. 십 로그 오에서 요 십, 십 부분이 사라져서 오가 바로 내려와. 십 플러스 오가 되고 그 다음 여기도 십, 십 부분이 사라져서 오가 바로 내려와. 십 마이너스 오. 자, 얘가 로그 지수 공식 두 번째였고 기억이 안 나면 십하고 오하고 자리를 바꿔가지고 또 생각해도 어, 오가 나온다. 자, 그러면 오분의 십오가 되니까 삼이 된다는 거지. 로그 지수 공식 어디서 써먹나 했더니 이런 식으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다. 답은 일 번이고. 자, 이십 번 한번 볼게. 로그 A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이 차 방정식 이것의 두 근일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여라. 자, 얘도 마찬가지로 로그 A는 n 플러스 알파로 둘 수 있을 거고 알파는 소수 부분이 되겠지. 자, 그런데 어, 이것이 두 근이 되기 때문에 n 플러스 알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될 거야. 그럼 소수 부분이 영 이상 일 미만이기 때문에 이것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분의 일로 고칠 수 있고 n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알파가 아니라 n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 다음 알파가 이분의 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상수 k잖아. K는 두 근의 곱으로 구할 수 있으니까 자, 두 근의 곱 n 곱하기 알파는 두 개 곱해주면 얼마지? 마이너스 일이거든. 근데 n 알파는 이분의 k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k는, 자, 이분의 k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k는 얼마가 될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이십일 번 내려와 보자. 육의 십 승은 m자리 정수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 자, 우리 진수의 자릿수를 구하려면은 뭘 알면 돼? 지표를 알면 되지. 로그의 지표를 알면 돼. 그래서 육의 십 승에다가 로그를 걸어주면 돼. 이렇게. 그러면 십이 앞으로 나갈 거고 로그 이 곱하기 삼이니까 십 곱하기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이 되겠지. 자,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 외우지 않아도 돼. 여기 나와. 주어진 조건에 있어. 자, 이 두 개를 더해줘. 더해준 다음에 십을 곱하면 영 점 칠칠팔일에 열 배니까 칠 점 칠팔일이 될 거야. 그럼 여기서 지표는 칠이 되겠지. 지표가 칠이야. 그러면 육의 십 승은 지표의 플러스 한 자리, 여덟 자리가 나오지. 정수 부분이 여덟 자리. 그래서 m은 팔이 된다라고 구할 수 있겠지. 자, 똑같이 해보자. 오분의 삼의 십 승은 소수 n번째 자리에서 언제 유효 숫자가 나타나느냐. 마찬가지로 로그를 걸어서 지표를 봐주면 되겠지. 그러면 로그를 걸어줘. 오분의 삼의 십 승이야. 그럼 십이 앞으로 올 거고 로그 어, 오분의 삼인데 뭐 그대로 써서 로그 오를 계산해도 되고 로그 십분의 육으로 바꿔버리면 조금 더 편하겠지. 그러면 십에 로그 육 빼기 일이 돼버리겠지. 그래서 십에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이잖아. 빼기 일이 되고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은 요거지. 영 점 칠칠팔일에서 써볼까? 십에 영 점 칠칠팔일에서 일을 빼버리면 돼. 그러면 요 부분을 계산해 버리면 마이너스 영 점 이이일구가 나오잖아. 그래서 앞에 있는 십하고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 점 이일구가 될 거야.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거의 지표거든. 가수는 필요 없어. 자, 지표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지. 따라서 소수 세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어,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온다. n은 삼이 되는 거지. 따라서 m 더하기 삼은 십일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지.
자, 바로 이십이 번 가볼게. 자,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키는 양수 x의 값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다. 이때 로그 알파 더하기 로그 베타 더하기 로그 감마의 값. 이 문제에 앞에서 선생님이 칠판에 풀어줬지. 자, 그때 어, 조건을 약간 변형해서 썼어. 그때 뭐가 있었냐면 로그 x의 정수 부분 사이다. 얘를 이렇게 바꿔볼까? 로그 x는 사 이상 오 미만이다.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 자, 그리고 로그 x의 제곱과 로그 x분의 일의 소수 부분이 같아. 그러면 어떻게 된다? 두 개를 빼주면 정수가 나온다라는 거지. 자, 이는 앞에 점프해서 나가면 이 로그 x 빼기 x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일 승이잖아. 마이너스 일이 또 앞에 점프해서 나가. 그러면 마이너스 로그 x가 되겠지. 이 두 개를 빼준 거야. 그지? 빼줬어. 이때 삼 로그 x가 되겠지. 이것이 뭐가 된다? 정수가 돼. 그런데 앞에 로그 x의 범위가 나오지. 그러면 우리는 삼 로그 x의 범위를 구해주면 되겠다. 앞에 했던 문제랑 똑같아요. 자, 범위는 어떻게 된다? 삼 로그 x는 십이하고 십오 사이가 되겠다. 근데 이것이 정수여야 되기 때문에 정수여야 되기 때문에 삼 로그 x가 될 수 있는 것은 십삼, 십사, 십, 아, 십이, 십삼, 십사, 십이를 빠뜨렸네. 자, 요 세 개가 돼. 그러면 로그 x를 알고 싶으니까 삼으로 나눠줘, 이 삼으로. 그러면은 사하고 삼분의 십삼하고 삼분의 십사가 되겠지. 자, 여기서 이, 이것을 만족하는 x의 양수 x의 값을 뭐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다. 이때 로그 알파, 로그 베타, 로그 감마 이거 다 더한 거는 얼마냐 물어봤거든. 굳이 여기서 알파, 베타, 감마를 구해서 다시 로그를 씌울 필요가 없지. 이미 구해놨잖아. 요거 세 개의 합이 되겠죠. 이거 세 개의 합을 구해주면 되겠다. 합을 구하면 삼분의 십이 더하기 십삼 더하기 십사가 돼서 삼분의 이십오에다가 더하면 삼십구네. 그래서 답은 십삼이 되겠다 라는 거지. 자, 알파, 베타, 감마를 굳이 구하고 싶어. 그럼 알파는 얼마가 될까? 십의 사 승이 되겠지. 베타는 십의 삼분의 십삼 승이 되겠지. 감마는 십의 삼분의 십사 승이 되겠지. 그래서 다시 로그에 집어넣어. 로그에, 로그에 십의 사 승 하면 또 사가 나오겠지.
이거는 삼분의 십삼이 나오겠지. 얘는 삼분의 십사가 나오겠지. 결론적으로 위에 구해놓은 거랑 똑같이 나오잖아. 그래서 굳이 요거 할 필요 없이 바로 더해주면 십삼이 된다라는 거지. 자, 이십삼 번 넘어가 보자. 자, 문장제 문제 나왔어. 문장제 문제 나왔을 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어떻게 하면 된다? 대입만 잘하면 된다. 자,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부터 볼게. 피에이 마이너스 피비야. 피에이는 뭐지? 원본 사진 A를 압축했을 때 최대 신호 대 잡음비를 말해. 피비, 피에이 빼기 피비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적어보자. 피에이 빼기 피비는 자, 식이 있어. 피에이는 여기 넣어, 넣어주면 돼. 자, 피에이 먼저 구해볼게. 이십의 로그 이백오십오 빼기 십 로그에 A를 압축했을 때 어, 생기는 평균 제곱 오차를 요 자리에 넣어야 되겠지. 이에이가 되겠지. 빼기 이십 로그 이백오십오에 빼기 십 로그 이번에는 B를 압축했을 때 생기는 평균 제곱 오차니까 이비가 되겠지. 자, 그래서 계산해주면 앞에 거는 시원하게 날라가고, 자, 남아있는 걸 볼게. 그러면 플러스인 거부터 써주면 어떻게 되지? 요거 뒤에 거부터 써주면 십에 십 로그 이비 빼기 로그 이에이 이렇게 나올 거야. 근데 로그끼리의 뺄셈은 진수의 나누기로 바꿀 수 있지. 그래서 십 로그 이비 나누기 이에이가 되겠지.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어, 이비는 백이에이하고 같다 그랬지. 이비 자리에다가 백이에이를 넣어줘. 그리고 이게 약분되고 백이 남지. 요 자리가 백이 되는 거지. 그러면 십 로그 백이 돼버려. 그래서 요게 이가 되니까 답은 이십이 되겠지. 끝. 수고했어요.